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참전유공자법이 시행령이 일부 개정안이 올라와서 발빠르게 여러분께 한번 알려드리고자 오늘 방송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참전유공자법 시행령 일부 개정안입니다. 주요 내용은 위탁병원 관련입니다. 보훈병원과 위탁병원 관련된 사항을 여러분께 간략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송을 들으시고 여러분이 평소에 진료받는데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자, 먼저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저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버튼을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여러분께 도움도 계속 드릴 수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참전유공자법 시행령 일부 개정안이 지금 발의 중에 있습니다. 주요 내용은 현재는 보훈병원이 전국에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국가유공자들 환자들에 비하면 보훈병원이 많이 모자랍니다. 그래서 위탁병원이라는 제도를 지금 운영하고 있죠. 여러분 다 아시죠? 위탁병원. 그런데 위탁병원에 가면 보훈병원에 가는 것보다 그 비용이 좀 많이 들죠. 왜냐하면 약제비도 따로 내야 되고 어쨌든 간에 부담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좀 그런 게 부담스러워서 보훈병원을 찾아가면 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치료받을 때 며칠씩 기다려야 되고 또 받을 때도 좀 마음이 좀 늘 편하지가 않은 경우가 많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정부에서 많이 고심하다가 보훈처에서는 참전유공자법 시행령 일부 개정안을 냈습니다. 그거는 주요 내용은 위탁병원을 의료 지원 약제비까지 포함하겠다. 그러니까 보훈병원은 병원 의료 지원은 물론이고 약제비까지 지금은 혜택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위탁병원은 보훈병원과 달라서, 왜냐하면 개인이 운영하는 병원이기 때문에 모든 서비스를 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위탁병원에서는 약제비를 따로 지불을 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아까워서 보훈병원을 가자니 몸은 아픈데 또 며칠씩 기다려야 되고 하니까 그런 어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정부에서는, 보훈처에서는 이것을 깨닫고 많은 민원도 들어왔고, 그래서 계속 검토 중에 있다가 이번에 개정을 하기로 결심을 하고 개정안을 내놓았습니다. 자, 이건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보훈병원과 위탁병원 간의 의료 지원 격차를 완화하겠다. 그런 포인트는 그거죠. 위탁병원에서 받는 것과 보훈병원에서 치료받는 것과 그 치료비 격차를 좀 줄이겠다. 왜냐하면 잠시 전에 말씀드렸듯이 약제비를 포함해서 주겠다. 그래서 이 내용이 지금, 그리고 또 이렇게 혜택을 줌으로써 지금 위탁병원이 사람들이 이제 우리 국가유공자들이 위탁병원을 많이 이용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용하게 되기 위해서는 의료기관을 선택할 때 폭넓게 선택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내가 지방의 어느 도시에 사는데 보훈병원은 하나밖에 없죠. 그런데 위탁병원은 여기저기 집 가까운 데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위탁병원에 가니까 약제비를 그동안에 지불했기 때문에 좀 부담이 돼서 가지 못하고 늘 좀 도외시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것을 보완해서 위탁병원도 약제비를 보훈처에서 지원을 해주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거기서 혜택을 받는 게 아니고 직접 보훈처에서 내가 치료 내용을 보훈처에 보고하면 보훈처에서 그 약제비를 바로 그 병원으로, 위탁병원으로 지급해주는, 그것도 지급 신청도 관할 보훈지청장에게 하면 되고, 또 이 지급 업무도 시중은행에 위탁을 했기 때문에 서로가 불편 없이 이렇게 연계 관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전유공자 여러분들은 지금까지도 많으신 분들이 병원 이용하는데 불편함을 많이 겪었다고 알고 있고, 또 그렇게 많은 분들이 요청도 하고 이렇게 지내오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중에 지금 관련법을 개정을 해서 여러분께 혜택을 주고자 하는 이런 과감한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제 위탁병원 갈 때도 좀 발걸음이 좀 가벼워졌겠어요. 왜냐하면 보훈병원보다 항상 부담하는 금액이 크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위탁병원에 가는 것을 좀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면 잘 안 가고 기다렸다 보훈병원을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보훈병원에 가니까 환자들이 너무 많아서 차례가 돌아오기도 어렵지만 또 좀 정밀 검사하는데도 좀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위탁병원을 이용하게 되면 이제 지난번에 약제비를 부담했기 때문에 부담이 갔는데, 이제는 보훈처에서 직접 약제비를 이쪽으로 직접 지원해 주겠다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위탁병원을 이용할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또 위탁병원도 지난번에 뭐 대선 어떤 후보가 위탁병원 전국 국공립 병원을 모두 다 위탁병원으로 지정하겠다라는 지금 뭐 예고도 나왔었어요. 근데 뭐 그런 거는 이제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간에 우리 그 참전 유공자들의 불편을, 애환을 잘 깨닫고 잘 이해하고 그래서 이 법을 개정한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간에 우리는 이제 좀 더 치료, 진료를 받을 수 있는 기관이 확대돼서 또 그렇다고 해서 내게 직접 본인의 부담을 크게 주지 않고도 진료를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참 좋은 소식이라서 제가 좀 일찍 서둘러서 전하게 됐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강제이행금에 대해서, 그리고 행정구제, 각종 행정구제 처분을 받은 사람, 행정처분을 받은 사람을 구제해주는 쪽으로 제가 방송을 유지 이제 계속 하겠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행정구제에만 계속 <clears throat> 집중할 수가 없고, 순간순간 그때그때마다 새로운 그 좋은 보훈처에서 나오는 소식이 있으면은 제가 중간중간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여러분께 약속한 바도 있고, 또 이렇게 저도 그렇게 마음으로 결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clears throat> 오늘은 참전유공자법이 법 시행령이 일부 개정이 됐다. 근데 그 개정된 부분이 위탁병원 병원이 의료 지원 약제비를 보훈처에서 지원하겠다. 그리고 지급 신청은 또 관할 보훈지청장한테 이제 하면 되죠. 왜냐하면 자기 가까운 지역에 있는 관할 보훈지청장에게 내가 이렇게 치료를 받았습니다 라고 그 치료 기록을 제출하면 이제 거기서 직접 병원에 이제 다시 그 치료를 받은 우리 참전 유공자가 거기서 비용을 받아서 납부한 게 아니고 직접 바로 보훈처에서 그 위탁병원으로 바로 지불하는 형식으로, 여러분께 큰 신경 쓰지 않아도 되죠. 영수증만 받아서 제출만 하면 되니까 그런 번거로움은 약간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clears throat> 그냥 저절로 이렇게 좀 시스템이 돼서 위탁병원에서 보훈처로 바로 진료 내용을 통보를 해서 바로 받아가는 방법도 있을 텐데, 아직은 거기까지는 서로가 협약이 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차차 거기까지도 여러분이 불편이 많게 되면 아마 거기까지도 보완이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어쨌건 여러분께서는 이제 이 일부 개정안이 지금 안이 발의 중에 있는데, 이게 이제 결정이 되면 제가 또 발빠르게 알려드릴 텐데요. 그 이후로부터, 확정이 된 이후로부터는 여러분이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참전유공자법 시행령 일부 개정령이 바로 공포와 법률은 공포하고 6개월 이후부터 효력이 발생하지만 시행령은 공포와 동시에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얼마 안 있으면, 몇 개월 안 있으면 아마 이것이 시행되는 것으로 알고 여러분께서는 좀 그 진료하는데 많이 불편하신데 몸이 진료하는데 좀 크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합니다. 또 그리고 아마 각 위탁병원에도 이 내용이 다 통지가 되어서 여러분께도 큰 불편이 없으리라고 봅니다. 어쨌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여러분 국가유공자, 특히 여기는 참전유공자들에게도 각별한 배려를 지금 하고 있다는 이 내용을 여러분 아시고, 여러분께서 이것을 충분히 활용을 해서 위탁병원 가서 옛날처럼 꺼리지 말고 바로 보훈병원 가듯이 편하게 가셔서, 단지 좀 불편한 점이 있다면 그 영수증을 받아서 지방보훈지청에 제출해야 된다는 거, 그거 하나 단계만 좀 불편하고 나머지는 보훈병원 가는 거나 다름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훈병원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시간도 많이 걸리지만 또 내용도 검사하고 이런 데도 좀 약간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위탁병원에 가면 자기가 마음대로 자기 질환에 대해서 좀 폭넓게 이렇게 진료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방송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또 다음 시간도 또 더 여러분께 유익한 방송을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만 줄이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